네, 안녕하세요. 네, 시장이 많이 안 도와주네요. 일단 금일 또 시장만 좋았다고 하면 조금 더 상승세가 나올 타이밍이었는데, 일단은 지금 현재 시장에 맞게 조금 지금 하락했다가 다시 조금 반등세, 상승세 보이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네, 일단은 뭐 계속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네, 홀딩 하시면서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유럽의약품청, EMA죠. 얀센과 모더나 백신의 새로운 부작용 추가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EMA가 얀센과 모더나 백신에 대해서 피부 소혈관, 혈관염을 발생시킬 수 있다라고 해서 부작용 일단 새로 추가할 것을 일단 권고를 했다고 합니다. 일단 뭐 바이오시밀러 하면 우리 뭐 셀트리온이죠. 그래서 셀트리온 후속 시밀러 개발 속도에서 11종 출격 대기라고 하는데, 11종에 대한 부분은 삼성바이오랑 같이 있는 사항이고요. 지금 현재 우리 뭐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 빠르면 연내에 아바스틴 바이오시밀러 미국, 유럽의 허가 기대할 수 있는 사항입니다. 그래서 허가 신청은 일단은 작년에 들어갔던 사항이었고요. 셀트리온의 후속 바이오시밀러 글로벌 시장 침투의 속도가 붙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항암치료제의 아바스틴 바이오시밀러 올해 미국과 유럽 허가 시장을 지금 앞두고 있는 상황이고요. 또 기타 바이오시밀러도 지금 많이 준비가 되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올해에 CTP16, 아바스틴 바이오시밀러 올해에 미국과 유럽의 허가가 기대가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일단 작년에 허가 신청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바스틴 바이오시밀러 같은 경우에는 미국과 유럽의 허가 기간이 1년 내외 정도라서 빠르면 올해 허가받을 가능성이 높다고 하고, 허가가 받은과 동시에 특허가 만료된 상태라서 CTP16의 출시도 가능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바스틴 바이오시밀러 전 적응증에 대해서 모두 신청을 한 상태라서 일단은 뭐 나름 이제 뭐 강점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부분 가지고 있는데, 현재 아바스틴 시장에서는 화이자, 암젠, 삼성바이오에피스 등이 출시돼서 지금 경쟁을 벌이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좀 후발주자죠. 아무튼 후발주자지만 조금 이제 빨리 좀 파고들어야 되는 상황이고, 뭐 그리고 여러분도 알고 계시다시피 앞으로 계속 바이오시밀러 이제 매년 하나씩 또 실질적으로 이제 추가가 되는 상황입니다. 네, 금일부터죠. 전문가용 신속 항원 검사 양성이 인정이 되는 상황인데, 동네 병원들 지금 북새통이라고 합니다.
말 그대로 병의원에서 전문가용 신속항원검사 양성 인정이 되니까 지금 많은 사람들이 몰려 있다고 하는데요. 뭐 저 같은 경우에도 일단은 처방을 받으려고 일단은 전화를 했었는데 굉장히 오래 기다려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직 지금 현재까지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여러분들도 혹시 검사 받아야 되는 상황이 온다 그러면 미리 한번 사전 일단 전화 한번 해보시고 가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아무튼 전문가용 신속항원검사 양성 인정이 되면 당연히 이제 내일부터 또 코로나 환자가 또 급증세를 보이겠죠. 네, 국내 증시 현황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0.78% 하락한 2640포인트 부분이고요. 일단 12시쯤에 저점 찍고 지금은 다시 상승세 보이고 있습니다. 네, 코스닥 2.03% 하락한 873포인트 마찬가지죠. 12시쯤에 저점 찍고 약간 점진적 상승 횡보 모습 보이고 있고요. 일단은 뭐 지금 아시아 증시 쪽에 대한 부분은 지금 일본 니케이 지수만 1%대 상승하고 있고, 우리 코스피 코스닥 0.72%대, 그리고 중국 상해 1.3, 홍콩 항생 3.8%대 지금 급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홍콩 항생 쪽에 대한 부분은 미중 간의 갈등 영향으로 일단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수급 현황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코스피 일단 개인만 5천억대 매수하고 있고, 외국인 4,900억, 기관 200억대에서 양 매도 부분이고요. 연기금은 360억대 지금 소폭 매수세를 보이고 있고, 코스닥 수급 마찬가지입니다. 개인만 4,400억대 매수하고 있고, 외국인 3,100억, 그리고 기관 1,200억대에서 양 매도 부분. 코스닥에서는 연기금은 소폭 매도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전체로서 뭐 수급이 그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개인만 코스피 코스닥 매수하고 있죠. 여하튼 빨리 외국인의 매도세가 멈추고 일단 매수세가 들어와야 되는 상황이고요. 코스피 시가총액 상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LG에너지솔루션 더 빠졌네요. 7.4%대. 지난주 금요일날 6%대 급락했죠. 7%대 또 급락세를 보이고 있고, 현대차 3%대, LG화학, 기아 마찬가지 부분입니다. 나머지들은 소폭 내 상승세 좀 보이고 있고요. 셀트리온 4.34%, 18만 500원에 거래 중에 있습니다.
네, 코스닥 시가총액 마찬가지죠. 2차 전지주, 에코프로비엠, LNF, 그리고 네, 첨보 해서 계속 2차 전지주 쪽에 대한 부분은 원료 급등이죠. 러시아, 우크라이나 부분으로 일단 원료 급등세 영향으로 지금 배터리주, 2차 전지주 쪽에 대한 부분 계속 지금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우리 셀트리온 삼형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시장 지수에 맞게 다시 조금 하락했다가 다시 조금 점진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고요. 네, 코스피 의약품 지수 네, 0.6% 상승하고 있고 코스닥 제약 네, 2%대 조금 하락폭을 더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네, 셀트리온 지금 4.62% 상승한 18만 1,000원에 지금 거래 중에 있고요. 일단은 시가가 아까 18만 3,500원, 네, 고가 18만 8,500원, 그리고 저가가 아까 저가 형성했습니다. 17만 8,500원, 3.17%대까지 네, 저가가 조금 빠졌고요. 거래량 120만 주에 7,500원 상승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금일 네, 거래량 늘어났고 급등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거래원 뭐 여전히 뭐 신한, 한국, JP모건 장초 부분이랑 동일합니다. DB금투 투자자별 현황, 네, 양매수로 돌아섰습니다. 외국인 11,000주, 네, 기관 37,000주에서 장초에는 아까 외국인 매도세 부분 자체가 매수세로 돌아섰고요. 그래서 기관은 꾸준하게 사고 있고 일단은 외국인 기관 양 매수로 돌아섰습니다. 프로그램 2만 주 매도 부분이고요. 보험, 투신 꾸준하게 사고 있고 은행 마찬가지 연기금도 2,000주, 기타 법인 네, 없네요. 현재까지 네, 자사주 체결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봉상 지금 음봉 모습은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10분봉상 아까 잠깐 네, 저점 부분까지 다시 내려왔다가 다시 조금 네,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셀트리온 헬스케어 5.86% 상승한 70,600원에 거래 중에 있습니다. 시가가 72,200원, 네, 고가 74,200원, 11%대까지 급등했던 상황이었고요. 저가가 7만원 잠깐 깬 69,700원, 아까 네, 몇 분 전에 저가를 형성했습니다. 거래량 190만 주에 3,900원 상승하고 있고요. 마찬가지 거래량 늘어나면서 주가 급등하고 있습니다. 뭐 거래원, JP모건 오늘 보이지는 않죠. 한국 신한 매도 부분이고 투자자별 현황 마찬가지입니다. 장초에는 외국인 매도였습니다. 외국인 83,000주 그리고 기관 5만 주에서 양 매수로 모두 전환이 되었습니다. 지금 현재 네, 개미만 틀리고 있죠. 셀트리온도 그렇고 헬스케어도 그렇고 지금 현재 개미만 매도하고 있습니다. 프로그램 69,000주 매도 부분이고요. 투신 24,000주 사고 있고 연기금 금일도 대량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헬스케어 쪽에 26,000주 매수세 들어오고 있고요.
기타 법인 27,000주 매도 부분인데, 일단 자사주, 아까 장초까지는 자사주 체결량 역시 없었던 사항이었습니다. 일봉 차트상 똑같이 60일 위에서 음봉 모습 보이고 있고요. 10분봉 차트상 아까 셀트리온과 동일하게 한 10분 전에 저가 형성한 다음에 다시 조금 상승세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셀트리온 제약 6.84% 상승한 딱 10만원에 지금 거래 중에 있습니다. 시가가 10만원 부분, 고가가 10만 9천원에서 16.45%대까지 급등했던 상황이었고요. 저가가 97,500원대 부분이었습니다. 거래량 엄청나게 늘어났네요. 제약은 평상시 거래량 대비 지금 엄청나게 거래는 늘어나면서 6,400원 상승하고 있고요. 거래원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투자자별 현황, 외국인 8,000주 매수하고 있고 기관은 3,000주 매도 부분이고요. 프로그램 매도, 투신에서 3,000주가량 매도세 보이고 있습니다. 기타 법인 2,000주 부분이고요. 보합까지 올라왔습니다. 시가가 10만원이었죠. 그래서 윗꼬리 약간 길게 달린 십자형, 아무튼 십자형까지 올라왔고 거래량 많이 늘어났던 상황, 10분봉 상황 마찬가지죠. 지수가 저점 찍을 때 다시 우리 셀트리온 삼형제도 저점 찍고 다시 한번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일 일단은 시장이 워낙 안 좋습니다. 시장이 0.7%, 1.96%대 다시 조금 완만하게 지금 상승세를 보이고 있고요. 시장 지수에 맞춰서 셀트리온 삼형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일단 금일 셀트리온과 헬스케어는 다시 기관, 외인, 양 매수로 돌아왔습니다. 지금 현재 개미만 매도하고 있습니다. 개인 투자자만 매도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전체적으로 거래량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금일 시장만 조금 더 받쳐준다면 조금 더 상승으로 마무리가 될 것 같고요. 내일도 마찬가지죠. 꾸준하게 점진적으로 상승이 될 거라고 봅니다. 네, 절대 지금 현재처럼 개인들 매도하는 세, 매도세에 가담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장 마감까지 성공 투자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